누군가의 운명을 바꿀 전구가 있었습니다. 이 전구가 켜지면 누군가는 생을 마감하죠. 이건 치명적인 게임이었거든요. 열아홉 명이 원형으로 서 있었습니다. 각자 총알 하나가 든 리볼버를 들고 있었어요. 불빛이 켜지면 모두 발사했죠. 살아남은 자들은 백만 달러를 받습니다. 심판 신호에 모든 플레이어들이 앞사람 등에 총을 겨눴어요. 첫 번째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. 두 명이 쓰러졌어요. 살아남은 사람들은 각각 백만 달러를 받았지만 게임은 총 삼 라운드였죠. 상금을 가져가려면 끝까지 살아남아야 했어요. 플레이어들은 멘붕 직전이었습니다. 두 번째 라운드는 더욱 극한이었거든요. 이번엔 각 총에 총알이 두 발씩 들어있었어요. 생을 마감할 확률이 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육 퍼센트로 올랐죠. 플레이어들이 총 실린더를 돌렸어요. 삶과 죽음은 오직 운에 달려있었죠. 라운드가 시작되자 모두가 전구를 뚫어져라 쳐다봤습니다. 이번엔 다섯 명이 골로 갔어요. 스태프가 십사 번 플레이어의 총을 확인해보니 총알이 격발실에 있더라고요. 만약 그가 쐈다면 십삼 번 플레이어는 끝장이었을 거예요. 이번엔 운이 그의 편이었죠. 상금을 탈 수 있을지는 세 번째 라운드에 달려있었어요. 세 번째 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. 이번엔 게임이 더욱 헬이 됐어요. 각 총에 총알이 세 발씩, 확률이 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죠. 상금은 삼백만 달러로 증가했습니다. 총을 들고 실린더를 돌린 뒤 앞사람을 조준했어요. 총성이 울린 후 더 많은 사람들이 쓰러졌죠. 결국 다섯 명의 플레이어가 살아남아 각자 삼백만 달러를 받았습니다. 십삼 번 플레이어도 그중 한 명이었어요. 하지만 주최 측이 새로운 반전을 준비했죠. 갑자기 추첨으로 파이널 라운드를 추가했거든요. 테이블에 다섯 개의 공을 놓았어요. 검은 공을 뽑은 두 사람은 서로 맞붙어야 했죠. 흰 공을 뽑은 사람들은 상금을 들고 집에 갈 수 있었어요. 십삼 번 플레이어가 검은 공을 뽑았고 육 번 플레이어도 마찬가지였죠. 둘이 맞대결을 해야 했습니다. 이번엔 총에 총알이 네 발이 들어있었어요. 둘 다 누가 살아남을지 몰랐죠. 심판 신호에 서로의 머리에 총을 겨눴습니다. 큰 폭음이 울렸어요. 십삼 번 플레이어가 승리했습니다. 게임이 끝난 다음 날 십삼 번 플레이어는 천만 달러를 들고 집으로 향했어요. 여러분, 이거 살아남을 전략 없을까요?